여기에 이제 카트에다가 다리를 이렇게 연결할 건데, 이 카트에 어떤 걸로 해야 될까? 긴 거 해야 될까? 짧은 걸 연결해야 될까? 긴 거?
긴 거.
긴 거? 연결해볼까? 응, 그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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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넣어, 더. 오, 그치. 어잉? 여기가 빠졌네? 다시 이렇게 넣고. 어떤 거?
아주
긴 거, 짧은 거 어떤 거 넣어야 돼? 긴 거, 여기.
긴 거.
긴 거. 응, 좀 더, 좀 더. 됐다. 근데 이제 만들었잖아. 그럼 바퀴가 있어야 되는데, 바퀴가 몇 개 필요할까?
네 개.
그치, 4개. 응, 엄마 잡아줄게. 그치, 하고.
이거?
응, 여기도.
이거 없죠?
그치, 여기도.
바퀴 없죠?
응, 바퀴도 여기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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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바퀴 없네.
응, 여기도.
바퀴 없네.
응. 옆에 이렇게 양옆에 이거를 고정해야겠다.
어?
고정.
고장?
응, 고정해야지요.
아니고, 이거 바퀴.
응, 여기도 바퀴.
바퀴.
여기야. 응, 바퀴. 하고 뚝딱뚝딱 뚝딱 뚝딱.
이거?
응, 왜 안 껴지냐? 이거 장가보다. 응, 상우도 여기야. 야, 상우야.
우와.
상우 여기 껴, 여기. 야.
이거다.
응.
이거야.
어때? 카트 만들었다. 그러면 카트 뭘로 밀어? 손잡이 있어. 그거에 그렇게 해야 돼? 응? 그렇게? 그거 짧은 걸로?
이거
응, 짧은 걸로 이렇게? <laughs> 어? 짧은 걸로 하면, 어? 쏙 나오네. 요걸로 해볼까? 요거? 요 손, 요걸로 끼워볼까?
응. 아이고, 그쵸?
응, 이렇게 끼워볼까?
맛있어.
어.
맛있어, 맛있어.
됐다. 카트 완성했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카트 완성. 우와.